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애기감나무 씨를 삽목상자에다가 뿌리고 있습니다. 자, 애기감나무를 잘 발아시키려고 하면은, 자, 이게 밭에다 뿌려도 되고 삽목상자에도 해도 되는데, 에, 제가 작년에 밭에다가 뿌렸는데 제가 풀 관리가 안 돼 가지고 상당히 애먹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밭에다 안 뿌리고 삽목상자에다가 뿌려서 어, 이거를 키우려고 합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게 애기감나무는 어, 씨를 뿌리고 어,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덮어줘야 됩니다. 사 센티미터 깊이로 뿌려줘야지 어, 애기감나무가 이, 이 지금 씨앗이 있죠. 이 씨앗이 어, 땅 속에서 뿌리가 먼저 내리고 요게 분해가 돼서 잎만 올라와야 되는데, 요걸 얕게 뿌려 놓으면 이게 이, 이 씨앗이 뿌리가 내린 다음에 그대로 이게 땅 위로 솟아 올라와 버립니다. 그러면 요게 분해가 돼서 올라와야 되는데 분해가 안 돼서 올라오면 이게 벌어지지를 않아 가지고 위에 잎이 나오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뿌릴 때, 자, 삽목상자가 이 정도 되면 한 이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흙을 먼저 깔고 그 위에, 아, 이 씨앗을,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, 자, 흩어 뿌리고, 어, 제가, 어, 삽목상자도 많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한 세 주먹을 그냥 한 상자에다가 엄청 뿌려 버립니다. 이렇게 엄청 뿌려도 발아된 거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, 이제, 에, 나중에 뽑아 가지고 밭에 정식할 때 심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뿌려서도 안 되는데, 어, 일하기 싫어 가지고 <laughs> 그냥 이렇게 왕창 뿌려 버립니다. 자, 이쪽 뿌렸죠. 자, 이쪽에도 지금 두 상자를 준비를 해 놨는데요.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 막 흩어 뿌립니다. 이게 지금 한 품종이 한 삼십여 가지 된 열매를 제가 작년 가을에 채취를 해 가지고 어, 약간 이렇게 마사토 가마니에다가 집어넣어 놨다가 과피가 썩으면 장화로 밟아 가지고, 장화로 막 그냥 손으로 일일이 까지 필요 없이 장화로 들이 밟아 가지고 어, 대충 이런 소쿠리 같은 데다가 놓고 어, 껍질을 발라내면 아주 시-, 손쉽게 이렇게, 에, 과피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음, 자, 마사토 이 센티미터나 일 점 오 센티미터 깔고, 그 다음에 씨를 뿌린 다음에 이거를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덮어줍니다. 자, 덮어주면은 이렇게 되죠. 자, 삽목상자 위까지 이렇게 흙을 덮어주면 한 사 센티미터 묻히는 거죠. 이래야만이, 어, 씨앗이 요 감, 요거 감씨가 머리가 이렇게 이 모양이 이, 이 올라와 버리면 실패합니다. 그래서 이게 벌어지질 않고 이, 이 씨앗이 분해가 돼서, 어, 떡잎만 올라와야 되는데 이, 이 너무 얕게 뿌려 놓으면 요게 그대로 올라와 버리면 실패합니다. 그래서 약간 사 센티미터나 오 센티미터 정도 심어도 발아된 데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좀 깊게 예, 뿌려야 된다는 거. 다른 씨앗하고는 또 좀 다릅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고, 음, 물을 주면은 계속 물은 말리지 않게 물을 주면 됩니다. 그러면 한 이게, 아, 빠르면은 오월 초, 어, 쯤 되면은 아마 이게 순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제가 기억이 지금 가물가물 하는데 늦게라도 이게 올라오니까 오월 중순에도 올라오고 이게 썩을 염려가 없습니다. 이렇게 잘 나오니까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발아율이 되니까 이렇게만 하고 물 관리만 잘 하면 됩니다. 자, 지금도 요즘 영하로 떨어지는데 그렇게 춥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다음 주부터는 아마, 아, 영하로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만 뿌려 놓으면, 아, 발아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어, 올 한 해 키우고 내년에 에, 밭에다가 정식을 하거나 뭐 화분에 심어도 되고 그렇습니다. 자, 잘 아셨죠? 자, 애기감나무 씨 뿌리는 방법 손쉽게. 자, 그리고 애기감나무는 씨를 뿌린다고 해서 열매가 다 달리질 않습니다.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순놈이 나옵니다. 거의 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암놈이 나오질 않아요. 어떤 분들은 씨앗을 달라고 하는데, 아, 씨앗으로 구매를 하지 마시고, 어, 어느 정도 열매가 달린 걸 구매를 해서 키우시기 바랍니다. 그게 훨씬 효과적이에요. 자, 애기감나무 씨 뿌리는 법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자, 날씨도 좋네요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